가장 많이 흔하게 일어나는 뒷땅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뒷땅을 치지 않으려면 클럽 헤드가 공에 접근되는 각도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아이언샷을 할 때 백스윙에서 다운스윙을 하면서 코킹이 풀어지면서 각도가 위에서 아래로 가파르게 내려오면서 임팩트가 되면 고유의 클럽 헤드가 갖고 있는 로프트에서 볼이 떠나가게 되는데요. 이 고유의 로프트대로 임팩트가 되는 것을 믿지 못하시고 인위적으로 클럽 페이스를 뒤로 뉘우면서 위로 이렇게 볼을 떠내려고 하는, 손목이 다운스윙 할 때 미리 풀어지는 그런 결과를 낳게 되고, 공에 접근하기 전에 미리 또 땅부터 때리게 되는 이런 뒷땅 현상이 일어날 수밖에 없게 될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연습을 좀 많이 하셔야 될 텐데요. 가장 중요한 것은 무게중심이 오른쪽에 남지 않는 것이라 왼쪽에 남아서 임팩트라는 것이 가장 중요하고요. 그 다음에 이러한 심리적인 부분도 있고 또 시각적인 부분으로서 연습을 할 때 좀 더 집중하실 수 있는 연습 방법을 제가 알려드리겠습니다. 지금 저의 발 밑에는 볼을 5개를 정렬을 똑바로 해놨습니다. 이 상태에서 제가 쳐야 될 볼은 제일 오른쪽에 있는 볼이고요. 그 중간에 있는 볼 3개를 제가 빼놓겠습니다. 이런 상태에서 샷을 하실 때 왼쪽에 있는 볼을 치면서 쭉 앞으로 던져낸다라는, 두 개의 볼을 같이 동시에 밀어낸다라는 느낌으로 샷을 연습을 하시는 건데요. 제가 한번 쳐보겠습니다. 지금 샷을 했고 divot가 생겼는데 볼이 놓여져 있는 지점에서 볼을 맞고 볼이 떠나간 다음부터는 밑으로 파고 들어가게 됩니다. 이래서 divot가 생기면서 위로 떠올라가는 지점이 볼보다 왼쪽 편에 있는 곳에 놓여진 공을 칠 수밖에 없는 각도로 들어가게 되는 것이죠. 볼을 놓고요. 제가 단추를 하나를 준비를 했습니다. 공보다 옆쪽이나 밑쪽을 때리려고 하실 때 뒷땅이 가장 많이 일어나는데요. 볼을 임팩트 하려고 하실 때 볼의 옆구리를 때린다라는 생각보다는 가장 간단한 방법은 볼과 밑바닥이 닿아 있는 이 점을 한번 생각을 해 보십시오. 위에서 봤을 때 바닥과 맞닿아 있는 이 점을 공이 없다라 생각하시고 이 점을 찍는다라고 생각하시면 당연히 공부터 맞게 될 것이고, 클럽의 헤드와 이 날카로운 리딩 엣지가 볼 밑으로 파고 들어가게 되면서 이쪽 옆쪽에 있는 단추를 잘 치지 않게 될 겁니다. 그래서 이 실험을 할 때 공을 한 개를 놓고 그 뒷 지점 이 부분에다가 단추를 하나 놓으시고 한번 연습 스윙을 하시는데요. 처음에 강하게 하지 마시고 무게중심을 왼발 쪽에 미리 갖다 두시고요. 이 상태에서 코킹을 풀어지는 이 시점부터 임팩트 할 때 밑으로 눌러치는 느낌으로 치시면 클럽 헤드가 왼발 쪽 왼쪽으로 빠져나가게 될 겁니다. 이 연습을 가지고서 이미지 훈련을 많이 하십시오. 다운스윙을 할 때 손목이 빨리 풀어지는 이러한 캐스팅되는 부분들을 쉽게 방지할 수 있는 그 느낌과 또 그런 감각을 익히실 수 있을 겁니다.